오월 알콩달콩 놀이키트 봄 매직카드 만들기. 준비물, 매직카드 세트, 채색 도구, 풀. 그림 도안을 색칠해주세요. 카드를 접는 선에 따라 접은 후 풀을 붙여주세요. 오에이치피 도안을 그림 도안 위에 딱 맞게 붙여주세요. 오에이치피 필름은 카드 밖으로, 종이 도안은 카드 안으로 넣어주세요. 옆으로 당기면 색칠한 그림이 짠 신기한 봄 매직카드 완성! 놀이쌤의 놀이 팁. 사라졌다 나타나는 카드를 보며 겨울 잠을 자는 동물에 대해 알아보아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